자, 81번은 지금 이 변과 이 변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거 같다는 것이 나온 이유를 잘 생각을 하면서 풀어야 되니까 여러 가지 보조선을 그을 줄 알아야 돼요. 이렇게도 그어보고 이렇게도 그어보고 막 그어보는데, 자, 얘들을 살리고 이걸 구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 이거죠. 이런 식으로 O, BC랑 평행되게 이렇게 또 그어볼 거예요. 이렇게 이거를 뭐 A 다시라 하자. 평행이니까 두 개 평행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은 똑같다 이거지. 그 다음 여기 C, 여기를 X라 하면 여기도 X가 되는 거야. 그리고 막꼭지각도 똑같고, 그리고 이 변이 같다고 했으니까 요거랑 요거는 이 양변, 한 변과 양 끝각인 ASA 합동이 된다 이거지. 합동이니까 이변 BC하고 AA-는 똑같다 이거지. 그러면 AD, A- 요거는 이등변 삼각형이 돼. 그래서 X는 36도가 정답이 됩니다.